동의대학교 디지털 콘텐츠학 전공을 지원하신 예비 대학생 여러분 환영합니다. 디지털 기술이 발달하고 정보화 시대가 전개되면서 창의적인 콘텐츠 기획력, 디지털 영상 및 애니메이션 창작 기술, 컴퓨터 그래픽과 특수영상 기술 분야의 성장 잠재력이 더욱 커지고 있습니다. 더불어 방송 콘텐츠, 2D 및 3D 애니메이션, 첨단 광고 영상, 캐릭터와 같은 문화 콘텐츠가 미래 산업을 이끌어갈 핵심 분야로 부상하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동의대 디지털 콘텐츠학 전공 전경란 교수입니다. 현재 디지털 콘텐츠학 전공에서 기획과 스토리텔링 수업을 담당하고 있습니다. 콘텐츠 관련 대부분의 학교들이 특정한 콘텐츠만을 가르치고 있습니다. 그러나 디지털 콘텐츠 분야는 다양한 역량과 경험을 쌓는 것이 매우 중요한 학문입니다. 동의대학교 디지털 콘텐츠학 전공은 부산에서 유일하게 기획과 스토리텔링, 영상 촬영과 편집, 모션 그래픽이나 영상 합성 같은 2D 그래픽, 3D 애니메이션이나 특수효과와 같은 3D 그래픽을 모두 공부할 수 있습니다. 디지털 콘텐츠학 전공은 여러분들이 상상하던 디지털 콘텐츠 세계의 안내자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동의대학교 디지털 콘텐츠학 전공에서 여러분들을 만나 뵙기를 기대합니다. 감사합니다.